안녕하세요. 또랑간호사입니다. 오늘은 이제 breathing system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요. 어, 오늘 공- 오늘 제가 공부한 내용 같은 경우에는 신규 시절에 제가 이제 영어로 되어 있는 것은 이제 공부를 한 적이 있었는데 우리 신규 선생님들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서 한글로 좀 번역을 해서 준비를 했고 마지막 페이지에 그 웹사이트 주소를 제가 남겨놨거든요. 그래서 어, 이것을 한 번 더 들어가셔서 보시고 참고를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breathing system 같은 경우에는 마취기계와 환자 사이에 가스를 운반하는 튜브나 기타 구성 요소의 배열, 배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는 서클 시스템이고 지금부터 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이제 이 서클 시스템 내에서는 가스가 이제 원형으로 쭉쭉쭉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다음 컷부터는 구성품을 하나씩 준비를 할게요. 자, 이제 첫 번째 구성용품은 어, 구성품은 이제 환자인데요. 환자에게 이제 이 서클 시스템을 연결을 해요. 그림처럼 연결을 하게 되면 환자는 이제 숨을 들이마시거나 내쉴 수가 없게 돼요. 왜냐하면 이제 환자가 호기를 하거나 흡기 시에는 음, 호기를 했을 때 이 서클 시스템에 그 신축성이 있다면은 환자가 흡기나 호기가 가능하겠지만 신축성이 없어서 이것은 이제 늘어나지도 않고 수축되지도 않는 사- 상태예요. 그래서 환자 같은 환자를 여기다만 그냥 연결을 했을 경우에는 환자는 결국 호기가 안 되고 흡기가 안 돼서 나중에 호흡곤란에 빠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reservoir bag이 발생 reservoir bag이 이제 부착을 하게 되는 거죠. 이제 이제 환자가 숨을 내쉬었을 경우에는 이 reservoir bag이 늘어나고 또 환자가 흡기를 했을 경우에는 여기 있는 공기가 당연히 들어가게 되니까 수축을 하게 되는 거죠. 자, 이제 환자가 호흡을 잘 하죠. 하지만 환자의 이제 호흡에서 나오는 이산화탄소가 reservoir bag에 들어갔다가 다시 환자에게 들어가고 있죠. 이렇게 하다 이렇게 시간이 좀 지나다 보면 당연히 환자는 저산소증에 빠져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구성용품이 필요할까요? 바로 가스, 그 산소죠. 뭐 어, 산소. 산소를 환자에게 주면 되는 거예요. 이제 우리 그래서 이제 이제 유량계를 이제 달게 되는데 이 유량계를 통해서 이제 보통 산소나 뭐 가스, 에어 이런 것들을 이제 주게 되는데 간단히 뭐 fresh fresh gas라고 이제 설명을 해드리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환자에게 주입이 되는 거죠. 이때 우리가 이제 환자가 숨을 들이마시게 되면 이제 one way 이제 시스템이라고 해서 환자의 흡기 시스템이 작동을 하게 되면 여기 호기 작, 호기 밸브가 닫히게 되고 그 반대도 있어요. 환자가 흡기를 하, 호기를 하게 되면 이쪽 흡기 밸브가 닫히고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설명하면은 음, 이렇게 one-way 밸브가 생겨서 닫히게 됐을 경우에 환자가 호기가 가능하고요. 이게 또 닫혔을 경우에는 다시 흡기가 가능하고요.
자, 그림으로 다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흡기가 열렸어요. 흡기가 열렸을 경우에는 환자가 이제 흡기가 가능하겠죠. 그 대신 호기가 닫히게 돼요. 흡기가 열렸을 경우에는 호기가 닫혀서 환자가 흡기가 가능하고요. 그 반대로 호기가 열렸을 경우에는 흡기가 닫혀서 환자가 바로 호하고 흡기가 되는 거죠. 음, 이런 시스템으로 이제 one-way 시스템이 이제 작동이 되고요. 여기서 이제 또 문제가 발생하죠. 환자가 이제 호기, 그러니까 흡기를 해서 내뱉은 숨이 나중에는 어디로 가게 되겠죠? 바로 reservoir bag으로 들어가게 되죠. 근데 이 시스템, 이 circulation이 계속 되게 되면은 당연히 이 reservoir bag은 점점 부풀리게 되고 나중에는 터지게 되는 거예요. 음, 다시, 다시 한번 이제 쉽게 설명하면 뭐 보통 이제 그 fresh gas를 천을 환자에게 주고자 이제 환자에게 천이 들어가요. 근데 하지만 환자에게는 이백오십 정도만 필요한 거고, 그럼 나머지 칠백오십은 여기에 차는 거고요. 그렇게 해서 돌다가 이게 이게 칠 말이 칠백오십, 뭐 그다음에 천오백 하다가 점점점 늘어나다가 빵 하고 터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APL 밸브가 있는 거예요. APL 밸브는 그냥 뭐 배기 판막이라고 이제 대충 알고 계시면 되는데, 이게 아무래도 그 원리를 알게 되면은 좀 더 쉽거든요. 자, APL 밸브 같은 경우는 이제 배기 판막으로 환자가 소모하고 남은 대부분의 가스를 이제 배출을 하고 있고요. 자발 호흡 중에는 판막을 열어서 남은 가스를 나갈 수 있도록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자, max. Max라 하면은 이제 이거 칠십 정도가 max고 이거는 min. Max로 되어 있을 경우, 그러니까 그 pressure를 칠십 정도로 맞춰놨을 경우에는 칠십 이상의 압력이 생겼을 때, 그 도관이나 아니면 환자의 폐 그쪽으로 해서 칠십 이상의 압력이 생겼, 압력 이상, 음, 그 압력을, 압력이 생겼을 때 이렇게 scavenger 쪽으로 해서 가스가 나가고요. 그리고 min으로 되어 있을 경우, 그러니까 영이라고 보시면 돼요. 영으로 되어 있을 경우에는 매우 낮은 압력에도 열리게 됩니다. 즉, 그 도관이나 환자 폐 압력이 뭐 오가 됐어요. 근데 이거 min 같은 경우는 영이었을 때, 영 이상이었을 때 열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영, 어, 영 이상 올라갔을 때는 바로 scavenger 쪽으로 해서 남은 가스나 이제 이 fresh gas가 나가게 됩니다. 자, 이 APL 밸브를 통해서 그럼 어디로 갈까요? 바로 이 APL 밸브는 이제 scavenger tubing, scavenger 쪽으로 해가지고 외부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이때 꼭 우리 ventilator 그 맨 처음에 아침에 들어가서 켜기 전에 항상 우리 vacuum line을 항상 꽂잖아요. 그 이유가 scavenger가 이제 scavenger 쪽으로 이제 나가서 환자의 남은 가스, 남은 fresh gas가 그 외부 쪽으로 나가려면은 그 vacuum line을 꼭 연결을 해야 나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늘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되는 거고, 자, 환자가 뱉은 씨오투는 튜브를 통해서 기계로 들어가고, 자, 보시면 다시 또 환자에게 들어오고 있죠. 이러다 보면 또 환자가 나중에는 저산소증이 또 발생하게 되죠. 그래서 이 씨오투를 없앨 수 있는 방법이 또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소다라임이죠. 소다라임. 이 장치는 이제 환자의 호기에서 나오는 씨오투를 흡수하는 장치예요. 그래서 어, 이 씨오투 같은 경우에는 소다라임을 통해서 걸러지고 남은 산소나 가스 등이 다시 환자에게 들어가는 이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수술방에서 이제 환자를 재우고 전신 마취를 하죠. 환자에게 제공되는 가스는 이 기화기 vaporizer를 통해서 신선가스 흐름에 같이 주입이 되는데요. 어, vaporizer람 우리는 보통 이제 저희 병원은 그 sevo랑 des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ventilator 외부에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같은 vaporizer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액체가 액체로 나온 그 우리 sevo나 이제 des 그 가스를 그 기체화 시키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기체가 나중에는 이제 환자에게 들어가는 모습이고요. 자, 이제 우리는 완전한 서클 시스템을 준비를 했어요. 환자의 호기, 흡기가 시작을 하게 되면 inspiration이 이제 닫히게 되고, 그렇게 해서 환자는 흡기를 이 흡기 튜브를 통해서 흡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reservoir bag을 보시면은 환자의 그 씨오투 같은 거, 가스, 산소 등이 reservoir bag에 이제 모여졌다가 또 이제 이렇게 나가면서 소다라임을 통해서 씨오투가 걸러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또 환자의 이제 호기량이 많아지게 되면은 reservoir bag이 이제 빵빵해지잖아요. 그래서 APL 밸브를 열어준다. 즉 min, min으로 해서 열어주시면은 scavenger를 통해서 이제 나가게 되고요. 음. 만약에 가끔 이제 수술이 이제 곧 끝나가는데 환자가 이제 셀프가 사는 경우도 가끔 있거든요. 그때는 참 애매한 거예요. 그 신경근 차단제를 주자니 노티에서 주자니 좀 애매한 경우 보통 가스로 재운다라고 하죠. 이제 그 원리를 이제 설명해 드리면 간단한 거예요. 정말 에이피엘을 영으로 맞췄을 경우에는 영 이상의 압력일 때는 에이피엘이 열려서 바로 scavenger를 통해서 이제 나가게 되잖아요. 환자의 그 가스 같은 게. 그럼 이거를 칠십, 압력을 칠십 정도로 맞추게 되면은 그 이상일 때만 이제 scavenger가 열리면서 어, 가스가 나가게 되니까 그 당연히 그 이하에서는 환자에게 다시 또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에이피엘을 max로 칠십 정도로 맞춰놓고 짜주시면 돼요. 이때 환자의 pressure 그리고 tidal volume 등을 알아두시고 어, 짜주시면 더 좋겠죠.
또 어, 에이피엘이 min으로 됐을 경우에는 가스, 산소, 씨오투 등은 배출이 돼서 reservoir bag이 차오르지 않습니다. 음, 자, 이제 어, min으로 해두면은 아까 설명했던 거 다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는 건데 에이피엘이 많은 분들이 그냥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어떻게 보면 참 애매하고 어, 좀 어, 헷갈린 그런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즉 min으로 해놨을 경우에는 너무 낮은 압력으로도 열리게 돼서 과도한 가스 손실을 유발을 하게 되고 max, 이게 min이었고 네, min이었고 이게 max max를 해줬을 경우에는 reservoir bag과 reservoir bag이 이제 과한 팽창이 발생하게 되면서 이걸 만약에 또 우리가 짜주게 되면 환자에게 이제 들어가는 환자에게 많은 양의 가스나 이제 fresh 가스가 들어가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middle, 주로 이제 middle로 이제 해, 설정을 해두면 ventilation도 되고 그리고 scavenger 쪽으로 해서 가스도 배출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강의는 끝났습니다. 선생님들께 조금이나마 이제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음, 제 이제 메일 주소이고 제가 참고한 웹사이트거든요. 이것도 이쪽으로 해서 한번 들어가셔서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